2, 3차하고 보스 잡는 게 저항력에서 좋아요.
The just goddess presides. The just goddess presides over us all.
저항력이 깎이기 때문에 보스 10탄 보스 잡으면 레벨이 안 되네?
The future of the Empire rests in her evil hands.
이거 피해 수로에서 레벨 만들고 가자.
Justice.
68레벨이었더니. 야, 그럼 빨리 깬 거네, 나름. 이거 하면서 얻는 경험치도 있을 것이란 말이다. 녹는다. 이게 55레벨이라. 나랑 8렙 차이나. 좀 이따 68레벨짜리가 힘들 수도. 신은 2000 찍었네. 피회복이 안 되는 느낌이지 이건.
That was fun.
뭔데? 아, 오링크였으면. 갈아봐, 갈아봐, 갈아봐. 아우, 갈갈. 물을 주세요. 빠르다. 얘네는 뭐 나랑 놀급이 아니지. 다시 올라와. 뭐야? 아, 색깔이 카오스 오브였는데.
The weary traveler draws close to the end of the path.
지친 여행자가 길의 끝에 가까이 왔구나.
Slowness lends strength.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다. 아까 이거 또 없지 않았어? 지뢰밥 보죠? 와, 녹았다. 끝. 들어가. <laughs>
Wisdom is the offspring of suffering.
회복력이라니 공격력이라고 해야지. 어씨. 아니 여기는 왜 열어야 돼 내가. 아야. 와, 이거 진짜 아파. 이거 맞으면 진짜 아파. 초동안 1460. 이게 낫지. 양 많은 게 낫지. 좀 느리지만. 빨리 먹는 컵라면 먹을래? 오래 먹는 애슐리 갈래? 애슐리죠. <laughs> 비교하게 되나?
혹시나 모를 금고 사태를 대비해서 그냥 넘어갑니다. 이거 안 그래도 경제도 안 좋은데 금고 함부로 열었다가. 오케이, 위치 괜찮아. 으아! 이런 거 회피가 안 됩니까? 문이 잠겼네. 문이 잠겼네. 몰라, 다 돌리면 되겠지 뭐. 와, 살았다. 그냥 걸었는데. 끝났네. 우와. 아! 이건 아닌 것 같소만. 저쪽도 길 있네. 지망자의 시험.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좋아. 그만 끝나겠다.
When the time comes to strike, an emperor strikes without hesitation.
68레벨 만드는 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To entertain doubt, the sovereign requires the
일어나. 끝. 들어가십시오. 들어간다. 뭐야, 왜 안 들어가? 오잉? 길이 안 바뀌는데? 피가 안 달잖아. 오케이.
Sweep the trappings of past empires aside and make your empire anew.
길이를 봤을 때 이 다음에 바로 지망자 시험이 있을 것 같지 않아? 아닌가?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야 되니까. 항상 여기 씨가 하나씩 떨어져 있네. 보자. 바로 길이 있을 것 같다만. 아니네. 오케이. 밑에 길이 하나 더 있다.
사실 전직 맵이 그 하루 종일은 똑같기 때문에 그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다고는 하는데 그냥 하면 되죠. 4차가 좀 힘들긴 해. 함정도 아프고. 아이스샷으로는 혼자 절대 못 깼어. 9번지로는 깼어 혼자. 아야. 치명자 씨 맞다.
An aspirant can afford to be promising. An emperor must keep those promises.
3주 동안 키운 덕스보다 하루 동안 키운 토템이 더 세대.
Path road is the most dangerous track.
끝났네?
Is more dangerous than the journey
이런 주얼은 아닐 거야. 그 이번에 새로 생긴 주얼이. 옆에 까? 오 좋아. 카오스 오브도 하나 정도 나왔으면 좋지. 장갑 또는 장화. 내가 그럴 줄 알고 장갑을 하나 준비했죠. 자, 스킬 트리를 봤을 때 그건 뭐야? 아, 얘가 그 좀 특이한 얘지. 나 이걸 찍었지?
뭐하지? 이거를 맨 마지막에 찍을까? 아니야, 이것도 중요한데 근데. 생명력 1% 재생. 어? 사촌님 진짜 오랜만인데. 왜 요즘 컴퓨터 고장나서 못 오신다면서요. 진짜 오랜만이다. 아, 방학 때 사촌님이랑 시간대 맞아서 방송 볼 수 있을까 했는데 거의 아예 못 봤죠. 아, 어떻게 하지? 어차피 3차전직 바로 할 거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니, 컴퓨터가 왜 낫질 않는 거예요? <laughs> 죽었어? 7의 오라 효과. 7의 오라가 있어? 7의 오라 효과. 죽었어요? 에이, 알바 하신다면서요. 빨리 돈 모아서 사셔야죠. <laughs> 우선 집을 사시고 싶어 하신 것 같았지만. 감전? 아, 그럼 마지막 실명. 이거를 맨 마지막 찍고 이거랑 이거 찍자 그러면. 오케이. 고.